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1월 19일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넥스트칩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종목 분석 요청하셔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6%대 상승 흐름이 나와주면서 지금 3,570원 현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여러 가지로 우리가 봐야 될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넥스트칩이 현재 투자 환기 종목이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이 좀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현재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이런 것부터 첫 번째로 짚어드려서 조금 마음이 좀 무겁긴 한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연속해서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지금 25년도도 지금 적자가 예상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다른 걸 다 떠나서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 곧 3월 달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또 추가적으로 현재 이재명 정부가 진행하고 있는 게 뭔가요? 이 좀비 기업을 퇴출하겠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면 결국에 현재 이 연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은 감사보고서의 의결을 거절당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현재 넥스트칩을 투자하고는 싶어서 비중을 좀 높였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관리를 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맨 처음 그런 것들 먼저 좀 짚어드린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현재 그럼 넥스트칩이 어떻게 좀 우리가 봐야 되는지 상황을 보면 일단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적자가 지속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나마 재무구조 개선이라든지 신제품들을 공략적으로 내세우면서 두 가지 큰 전환점을 빠르게 해결하려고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모습들이 보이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투자자들이 또 빠르게 들어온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다. 다시 한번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고 하는 식으로 우리가 좀 차분하게 대응을 하시면서 좋은 성과가 났을 때 그리고 나서 추세적으로 다시 원활하게 상승 추세로 완전히 돌아서고 기업도 안정성이 찾았을 때 그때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매매하면서 비중도 좀 더 키워나가는 이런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는데요. 자, 일단은 현재 최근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던 이 구간 자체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 기업 이제 좀 투자 좀 해보면 하겠다. 주가가 바닥인 것 같은데 많이들 들어오셨단 말이죠. 이 구간에서 아무래도 현재 2026년도 이제 CES IT 가전전시 박람회에서도 추가적으로 현재 넥스트칩이 단독 부스에 참가를 하면서 차세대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확장성으로도 차량용뿐만 아니라 26년부터는 본격화될 이 자율주행 로봇과 관련해서 또 드론 시장을 타겟으로 해서 AI 반도체 라인업을 강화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마찬가지로 지금 중요하게 또 리스크가 됐던 부분이 뭐냐면 아무래도 재무 리스크 때문에라도 이 해소를 위해 유상증자를 발행을 했는데 그나마도 다행스럽게 2025년도 말에 진행됐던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초과 청약을 기록하면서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이 자금의 용도가 곧바로 조달된 자금으로 전환사채를 상환하는 데 사용되고 또 시장에서 우려하던 자본 잠식 및 관리 종목 지정 리스크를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빠르게 투자를 하고 싶어서 들어왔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3월 정도까지는 아무래도 잘 확인을 해보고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넥스트칩이 차세대 여러 가지 재무구조도 개선하고 신기술도 발표를 하면서 뭔가 큰 성장을 지금 진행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지금 특히나 현재 연봉을 보게 되면 넥스트칩 같은 경우 2022년도에 상장을 해서 이제 상장된 지 고작 3년에서 4년째로 더 접어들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상황에서는 바닥권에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지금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만 보더라도 벌써 5,000포인트가 다다르고 있는 모습, 코스닥도 지금 1,000포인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죠. 거기다가 로봇 테마주라든지 자율주행 관련된 엄청나게 지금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이 52주 신고가 기록을 갱신하는 종목이 열에 한 종목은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현재 넥스트칩은 이 주가가 바닥권에 있으면서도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얼마든지 매수세가 달라붙을 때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좋은 투자 기회를 가지고 있다라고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에 현재 이렇게 보면은 오늘도 장중에 이 JP모건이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에서 관심을 조금씩 보이는 것은 눈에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결국에 우리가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주식을 하는 주된 목적이 뭐다? 결국엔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 돈을 벌기 위해선 결국에 주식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거죠. 수익을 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면밀하게 관찰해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결국 마지막 단계가 뭐다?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팔 것인가, 이 매수 매도에 대한 결정. 결국엔 손가락 한 번으로 매수를 한 번 하고 매도를 한 번 함으로써 수익률이라고 하는 게 결정이 된단 말이죠. 자, 결국엔 이 수익률이 이 매수 매도 타점과 직결되는 만큼 매수 매도를 얼만큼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결국엔 수익률이 좋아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플러스 수익이 난다라는 거고, 결국 수익률이 좋지 못하면 마이너스, 결국에는 돈을 벌기보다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까먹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결국에 우리가 현재 넥스트칩도 그렇고 전체적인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결국에 매수 매도의 이 타점의 중요성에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 주식시장에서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수익률 싸움이다라고 하는 거죠. 메이저라고 하는 건 결국 외국인과 기관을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개인들이 결국에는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메이저들의 수익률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개인들이 단기 수익률 한 5% 볼 때 메이저들은 기본 20에서 25%, 개인들이 한 단기 수익률 30% 볼 때는 메이저들은 기본 100에서 150%까지 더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개인들이 단기간에 30%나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존재한다면 그 구간 안에서 메이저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이들은 억지로라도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자기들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이 메이저들의 기본적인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러한 삼박자를 절대 개인은 따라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개인들은 딱 한 가지에만 집중을 하시면 될 건데요. 이게 바로 이 메이저들을 어떻게 하면 이용을 할 것인가, 이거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메이저들을 이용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 우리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간다는 건 우리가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럼 결국 그들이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만 우리가 알아낼 수 있다면 우리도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그들을 이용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매하고 더 좋은 수익을 얻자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라도 중요한 게 바로 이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뭐 복잡해 보이실 수도 있지만 간단합니다. 각각의 매수 신호가 나오고 매도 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저들의 매매 패턴을 그대로 분석해서 이 차트에 그대로 설정을 입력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메이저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 매수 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고, 반대로 메이저들이 매도를 하기 시작하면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우리가 매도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넥스트칩만 보더라도 최근에 최저점에서 아까 같은 JP모간 서울 같은 애들이 잠깐이나마 매수세가 잠깐씩 들어올 때마다 이러한 매수 신호가 저점에서 포착이 되고 이러한 고점에서 또 추가적으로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우리가 지금 대응을 빠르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도 넥스트칩을 우리가 추가적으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다음 매수 신호, 메이저들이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안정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추가적으로 수익을 보는 구간에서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도록 메이저들이 매도하는 신호까지 기다렸다가 매도를 하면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최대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은 잡아드리고 있지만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들 같은 경우 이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대응을 못하신 분들이 혼자 해보겠다고 여기저기 좀 달려드시다가 오히려 또 손실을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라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보완을 할 수 있을까 좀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지금은 이 문자를 통해서 이 문자로라도 빠르게 한 분 한 분 매수매도 타점을 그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누구나 다 신청 가능하시고 쉽게 문자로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영상 시청하시는 중간에 제 연락처를 여기다가 공개해 드릴까요? 010-6887-4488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것으로 넥스트칩이라고 간단하게 종목명 적어주셔도 되고요. 앞에 두 글자 넥스라고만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간단하게만 적어주셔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좀 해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저도 최대한 많은 분들께 빠르고 신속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방법이 그냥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는데요. 단체 문자 받아보시면 문자 속에서 매수매도 타점 신호와 전략을 읽어보시고 이제부터는 실시간 대응을 하시면 된다. 그 속에서 여러분들 그 전에 하셨던 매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시면서 더 좋은 수익을 더 안정적으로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께서 항상 어려워하셨던 게 항상 이 대표님 저는 항상 매매가 힘들고 어려워요 라고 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면서 더 좋은 수익을 더 지속적으로 내시는 분들이 점차 많아지고 계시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걱정하신 게 혹시 이거 유료 신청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아니면 또 돈이 드는 건 아닌가요? 이렇게 걱정들 하시는데 절대 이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요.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있다라고 하면 항상 간단하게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서 제 영상을 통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신다는 건 제 영상이 그나마 도움이 됐고 또 마음에 드셨다는 거니까요. 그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있고 영상 제작에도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옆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항상 오픈되어 있습니다. 010-6887-4488. 이곳으로 간단하게 넥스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넥스트칩이라고 보내주셔도 되는데요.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 늦은 밤이든 주말이든 상관없이 아무 때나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겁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항상 종목 분석 요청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가능하고 또 궁금해하시는 질문 사항들도 많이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뭐 대표님 이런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런 건 뭔가요? 이렇게 질문들도 많이 보내주시는데 그런 것들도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제 장 마감 방송 이어나갈 거고요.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종목 분석 요청들, 종목 영상들도 많이 올라갈 거니까 빠르게 확인하시고 대응 전략들 잘 짜신 다음에 수익, 안전한 수익 계속해서 잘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